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주택을 두세 채 가지고 있다가 모두 처분을 하고 마지막 남은 한 채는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2년 보유 또는 거주를 했다면 언제 팔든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종 1주택이라는 규정이 나면서 이제는 직전주택을 처분하고 2년을 다시 보유나 거주를 하고 팔아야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최종 1주택이 나면서 1주택으로 비과세를 받는 것도 단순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일시적 2주택 비과세로 팔 때는 더더욱 까다롭습니다. 이번 시간은 그동안 나왔던 최종 1주택 유권해석 주요 사례를 알기 쉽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유권해석이 나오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큰일 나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최종 1주택 보유기간 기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최종 1주택이 시행된 지 1년이 조금 지나고 있는데 짧은 기간 동안 유권 해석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복잡하고 까다롭다는 반증이 되겠네요. 이번 시간은 그 중에서도 중요한 실전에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유권해석 10가지 사례를 한 번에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미 개별적으로 강의 영상을 올린 것도 제법 있고 해서 간략히 좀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제5항입니다. 간략히 알기 쉽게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2주택 이상을 보유한 1세대가 1주택 외 주택을 양도증여 및 용도변경 등으로 모두 처분한 경우에는 처분 후 최종 1주택을 보유하게 된 날부터 보유 거주기간을 기산한다. 내용은 이렇게 단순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개별 사안에 들어가면 까다롭고 복잡합니다. 특히 일시적 주택에 해당하는 경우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2021년 1월 시행 당시에는 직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였습니다. 그러다가 2월 17일 양도에서 처분 개념으로 개정이 되면서 증여와 용도 변경이 추가됐습니다. 21년 2월 17일 이후에 직전주택을 증여나 용도 변경을 한다면 이제는 최종 1주택에 적용을 받습니다. 제154조 5항에는 직전주택을 양도한 경우, 그리고 직전주택을 증여했거나 용도 변경을 한 경우입니다. 시행령에 나와 있진 않지만 직전주택을 상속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유권 해석에 따라 최종 1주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증여는 최종 1주택이 적용되지만 상속한 경우는 제외가 됩니다. 한때 이슈가 됐던 직전주택을 세대 분리한 경우입니다. 유권 해석 사례는 없지만 이 경우는 최종 1주택에 적용받지 않는다는 게 일반적인 지금까지의 해석입니다. 2019년 2월 시행령이 공포된 이후에 2020년 2월 18일에 나온 기재부의 유권해석 쟁점 7가지, 이날 나온 유권해석 7가지 사례가 기준이 되면서 지금까지 해석의 기초가 되고 있는 중요한 해석 사례입니다. 2020년 2월 18일에 나온 기재부 유권해석 쟁점 7가지, 21년 9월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 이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최종 1주택 보유기간 기산 주요 유권해석 사례 10가지 이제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직전주택을 모두 처분을 하고 시행일인 21년 1월 현재 1주택인 경우입니다. 시행일 바로 직전인 2020년 12월 24일에 나온 기획재정부 유권해석입니다. 제목입니다. 21년 1월 1일 현재 1세대 1주택인 자가 해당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보유기간 기산일은 2주택을 보유하다가 20년 3월에 한 채를 처분하고 시행일인 21년 1월 현재 1주택입니다. A주택과 B주택 두 채를 보유하다가 20년 3월에 B주택을 과세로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채 남은 A주택을 21년 1월 20일 양도할 예정입니다. 이때 양도하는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어떻게 되는지.
B주택을 20년 3월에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21년 1월 현재는 A주택 한 채만 남은 상태네요. 따라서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해 A주택의 취득일이 되네요. A주택을 21년 1월 20일 양도를 해서 비과세를 받는 데는 문제가 없네요. 시행일 전에 다른 주택을 모두 양도를 하고 21년 1월 현재 1세대 1주택인 자가 해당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최종 1주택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해 주택의 취득일이 되네요. 두 번째 사례는 21년 1월 현재 일시적 2주택자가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2021년 12월 23일 사전답변에 등록된 해석 사례입니다. 3주택을 보유하다가 20년 12월에 1주택을 양도를 했네요. 그리고 남은 2주택이 일시적 2주택 상태네요. ABC 3주택입니다. 그리고 20년 12월에 C주택을 과세로 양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남은 A주택과 B주택이 일시적 2주택 상태가 됐네요. 여기서 종전주택 A를 21년 8월에 양도를 합니다. C주택을 20년 12월에 처분을 했습니다. 21년 1월 현재는 A주택과 B주택에 일시적 2주택만 남은 상태네요. 따라서 이 경우는 양도하는 종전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해 A주택의 취득일이 되네요. 21년 8월에 종전주택 A를 양도를 하더라도 일시적 2주택 비과세를 적용받는 데는 문제가 없네요. 21년 1월 현재 일시적 2주택을 보유한 1세대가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최종 1주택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보유기간 기산일은 양도하는 종전주택의 취득일이 됩니다. 일시적 2주택은 1세대 1주택의 특례입니다. 따라서 일시적 2주택이나 1세대 1주택은 적용이 동일합니다. 일시적 2주택은 이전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21년 11월 2일 기재부의 유권해석입니다. 다른 사례와 같이 나오다 보니 묻혔었는데 질의 2번이 21년 1월 현재 일시적 2주택으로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사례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양도하는 주택이 조정지역에서 취득한 주택입니다. 이 경우는 거주도 다시 해야 하는지. 조정대상지역 1세대 1주택 비과세 특례 적용 시 거주기간 기산일은 21년 1월 4일에 나온 유권 해석입니다. 이 해석이 나오면서 충격과 많은 혼란이 있었네요. 직전 B주택을 양도를 하고 2년 보유 후에 A주택을 양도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양도하는 A주택이 거주 요건이 있는 조정지역에서 취득한 주택입니다. 주택 A와 B 2주택입니다. B주택을 21년 5월에 과세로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A주택을 B주택 양도일부터 2년 후에 23년 5월에 양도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양도하는 A주택이 거주 요건이 있는 조정지역에서 취득한 주택입니다. 그리고 이미 2년 거주 요건도 채웠습니다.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연 B주택의 양도일입니다. 그렇다면 거주도 다시 해야 하는지. 기재부의 유권 해석은 거주도 새로 기산이 된다고 합니다. B주택 양도일부터 2년 이상 보유는 물론 거주까지 하고 팔아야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가능하다는 해석입니다. 양도하는 주택이 조정지역일 때 취득을 했다면 직전 주택을 처분하고 다시 보유는 물론 거주까지 하고 양도를 해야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3, 4, 5번은 한 번에 보겠습니다. 3주택자가 1주택을 먼저 처분을 하고 그리고 남은 2주택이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입니다. 21년 11월 5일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기서는 간략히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은 일시적 2주택자의 비과세 보유기간 기산일. 질의 1번에 사례 3가지가 있습니다. 일시적 2주택자의 최종 1주택의 기준을 제시한 3가지 사례입니다. 1번 사례는 3주택을 보유하다가 1주택을 처분하고 21년 1월에 일시적 2주택인 경우입니다. 앞서 2번의 일시적 2주택 사례와 유사합니다.
ABC 3주택을 보유하다가 A주택을 20년 12월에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B와 C주택이 일시적 2주택입니다. 여기서 종전주택 B를 21년 4월에 양도를 합니다. A주택을 20년 12월에 양도를 하고 21년 1월 현재 B와 C의 일시적 2주택만 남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양도하는 종전 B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해 B주택의 취득일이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A주택을 21년 1월 이후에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3주택에서 A주택을 21년 3월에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B와 C가 일시적 2주택으로 종전 B주택을 21년 4월에 양도를 합니다. 3주택을 보유하다가 21년 1월 이후에 1주택을 양도하고 남은 2주택이 일시적 2주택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 양도하는 종전 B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직전 A주택의 양도일이 되네요. 앞선 1번 사례와 다른 점은 A주택을 21년 1월 이후에 양도를 한 경우입니다. 이번 사례는 그동안 해석상의 논란이 있었네요. 그러다 보니 이 유권 해석이 나온 이후의 양도분부터 적용입니다. 21년 11월 2일 이후의 양도분부터는 이 경우도 최종 1주택이 적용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선일보 보도 내용을 반박하는 유권 해석입니다. 주택 A와 B, 2주택입니다. 일시적 2주택은 아닙니다. 여기서 21년 2월에 신규로 C주택을 취득합니다. 그리고 3월에 A주택을 양도를 합니다. 그러면 B주택과 C주택이 일시적 2주택 상태가 되네요. 여기서 종전주택 B를 4월에 양도를 합니다. 21년 1월 이후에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그리고 1주택을 양도해서 남은 2주택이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입니다. 이 경우 양도하는 종전 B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직전 A주택의 양도일이 된다는 기재부의 해석입니다. 21년 11월 2일에 나온 기재부의 유권해석 3가지는 일시적 2주택의 최종 1주택 기준을 제시한 중요한 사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정리했던 자료입니다. 결론은 첫 번째 사례처럼 ABC 3주택 모두 2020년 12월 이전에 취득을 하고 그리고 1주택 양도도 이전에 해서 21년 1월 현재 일시적 2주택 상태인 경우만 최종 1주택에서 제외가 된다는 뜻입니다.
쉽게 사례 2번처럼 21년 1월 현재 일시적 2주택인 경우가 당해주택 취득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직전주택이 입주권인 경우 그리고 분양권인 경우입니다. 21년 6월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기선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입주권입니다. 21년 5월 17일에 등록된 유권 해석입니다. 2020년 2월 18일에 나왔던 유권 해석 쟁점 7번을 참고하라고 하네요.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보유하다가 입주권을 먼저 양도를 했네요. 주택 A와 B 입주권을 보유하고 있었네요. 여기서 21년 1월 이후에 입주권을 먼저 과세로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주택 A를 양도할 예정입니다. 양도하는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직전 B 입주권의 양도일이 되네요. 직전 주택이 입주권인 경우도 최종 1주택이 적용됩니다. 이번엔 21년 6월에 나온 직전주택이 분양권인 경우입니다. 주택과 분양권을 보유하다가 분양권을 먼저 매도를 하네요. 주택과 분양권을 하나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21년 1월 이후에 취득한 분양권입니다. 여기서 분양권을 먼저 21년 1월 이후에 양도를 합니다. 그리고 남은 주택 한 채를 1세대 1주택 비과세로 양도할 예정입니다. 양도하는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직전 B 분양권의 양도일이 되네요. 분양권을 양도하고 2년 후에 양도를 해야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되네요. 직전에 양도하는 주택이 입주권이나 분양권인 경우도 최종 1주택에 적용이 됩니다. 다음 아홉 번째 사례는 멸실입니다. 직전 주택을 멸실한 경우입니다. 21년 2월에 나왔던 유권해석입니다.
2주택을 보유하다가 한 채를 멸실한 경우입니다. 서울 마포 A주택 그리고 경기도 고양시 B주택 2주택입니다. 여기서 21년 6월에 B주택을 멸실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A주택 한 채를 21년 12월에 양도할 예정입니다. 직전주택을 멸실한 경우도 최종 1주택이 적용되는지, 직전주택을 멸실한 경우는 최종 1주택에서 제외가 되네요. 서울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해 A주택의 취득일이 되네요. 갑자기 급하게 팔아야 하는데 시골 빈집 때문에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골집을 멸실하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 10번째는 직전주택을 자식에게 상속을 한 경우입니다. 21년 12월에 나온 기재부의 유권해석입니다. 부모님이 각자 한 채씩 두 채를 보유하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21년 1월 이후에 별도 세대 아들에게 상속을 했네요. 아버지 명의 A주택 그리고 어머니 명의 B주택 두 채를 보유하고 있었네요. 21년 1월 이후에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별도 세대 아들에게 B주택을 상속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아버지 주택 A를 양도할 예정입니다. 이 경우도 B주택을 상속한 날부터 2년 후에 아버지 A주택을 팔아야 하는지, 직전 주택을 상속한 경우는 최종 1주택에서 제외가 되네요. 양도하는 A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당해 A주택의 취득일이 되네요. 아들에게 한 채를 상속하고 바로 팔아도 비과세가 가능하네요. 우리 세법은 상속주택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대합니다. 지금까지 최종 1주택 관련 유권해석이 20여 개는 나온 것 같습니다. 유권해석 사례를 보면 최종 1주택에 걸려 비과세를 못 받는 사례가 꽤 있습니다. 이 규정을 왜 만들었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 비과세를 받는 경우와 그렇지 못한 경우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기본 개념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최종 1주택이 시행된 이후에 나온 기재부의 주요 유권해석 사례 10가지. 이 사례들만 이해를 한다면 웬만큼은 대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